2026년 대한민국의 항공우주 산업은 또 한 번의 도약을 맞이했습니다. 바로 최신형 경공격기이자 다목적 전투기인 FA-50 KF-17의 등장이 그것입니다. 이 기체는 한국항공우주산업 KAI가 대한민국 공군의 실질적 요구와 글로벌 방산시장의 흐름을 정확히 반영해 탄생시킨 결과물로 이미 전 세계의 군사 전문가들과 항공 마니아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Car Reviews 채널에서는 자동차 대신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최신 전투기 FA-50 KF-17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KF-17은 기존 FA-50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지만 단순한 개량형이 아닙니다. 차세대 전자전 능력, 스텔스 설계 개념, 향상된 항전 장비와 무장 호환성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전투기로 재탄생했습니다. 외형만 보아도 기존의 FA-50보다 한층 날렵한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갖추었으며 동체와 날개의 비율이 최적화되어 고속 기동 시에도 안정적인 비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엔진 성능은 KF-17의 가장 두드러진 발전 포인트입니다. 최신형 F414급 터보팬 엔진을 장착하여 기존보다 더 강력한 추력을 제공하며 최고 속도는 마하 1.8에 달합니다. 이는 단순히 빠른 속도뿐만 아니라 초음속 돌파 이후에도 장시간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지속력을 의미합니다. 또한 항속거리가 늘어나 장거리 작전에서의 유연성이 확보되었고 급유 장비 호환성까지 강화되어 동맹국과의 연합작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무장 시스템을 보면 KF-17은 다목적 전투기로서의 성격이 확실히 드러납니다. 공대공 미사일은 물론 최신형 공대지 정밀유도 폭탄, 장거리 standoff 무기, 그리고 대함 미사일까지 다양한 무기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신 AESA 레이더와 결합된 타격 정확도는 동급 전투기 중에서도 높은 수준에 속합니다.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KF-17을 단순한 경공격기가 아닌 준 4.5 세대 전투기로 불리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조종석 내부로 들어가 보면 첨단 glass cockpit 시스템이 도입되어 조종사의 상황 인식 능력이 획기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대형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헬멧 마운트 디스플레이를 통해 조종사는 손을 크게 움직이지 않고도 필요한 정보를 즉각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성 인식 제어 기능까지 적용되어 실전 상황에서 복잡한 조작을 줄이고 전투 집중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현대 전투기의 생존성 향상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FA-50 KF-17의 개발 배경에는 분명한 전략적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KF-21 보라매라는 중형 전투기를 개발했지만 그보다 가볍고 유지비가 저렴하며 동시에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기체가 필요했습니다.
KF-17은 바로 이 공백을 메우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소형이지만 강력한 성능을 지녔고 동맹국이나 개발도상국 공군에도 매력적인 수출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KF-17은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특징도 두드러집니다. 기체 유지 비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훈련기에서 전투기까지 이어지는 운용 효율성이 뛰어나 해외 공군들에게 실용적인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이미 여러 국가에서 관심을 표명하고 있으며 한국 방산 수출의 새로운 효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공군의 전력 강화 측면에서도 KF-17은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기존의 FA-50 위주로 훈련기와 경공격기로서의 임무를 수행했다면 KF-17은 보다 본격적인 전투기 역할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KF-21과의 협업 작전은 물론 유사시 KF-35와 같은 스텔스 전투기와의 연계 작전에서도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전 능력이 대폭 강화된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최신 ECM 시스템과 레이더 경보 수신기를 통해 적의 탐지와 공격을 회피할 수 있으며 동시에 전자공격 무기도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KF-17이 단순한 전투기에서 벗어나 현대전에 필요한 네트워크 중심 작전의 핵심 자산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지상 지원